제자훈련 선교교회의 성도로서 선교사적 삶을 사는 평신도 지도자가 되기 위한 선교기초과정 DMTC가 진행됐습니다. 첫 시간 세계선교부 이용석 목사는 제자훈련과 선교라는 주제로 선교의 의미와 방법, 훈련을 통해 주님을 닮아가는 과정에 대해 강의했고, 이어서 박필훈 목사는 구약과 신약 성경에 나타난 선교에 대해 설명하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은 주님의 명령이라고 강조했습니다.
DMTC를 통해서 선교를 접하고 선교를 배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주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준비되어서 또 실제로 단기 선교에서 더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제자훈련 33개 반 훈련생들이 단기 선교를 앞두고 함께한 DMTC. 제자훈련생 모두가 부르심에 순종하며 단기 선교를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